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대한민국 경량급의 최강자, 세계선수권 6회 우승에 빛나는 박경모도 이겼던 사나이, 대한민국 최강 빡빡이 전 국가대표 바디빌더 변현석의 바디리액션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하면 근성장, 구독 취소하면 근손실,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빰빠라밤! 예전부터 모든 스포츠 종목의 top of the top은 다 빡빡이었습니다. 세계 스포츠 역사상 가장 성공한 선수라고 평가받고 있는 마이클 조단, 60억 분의 1이었던 효도르, 아트사커의 창시자 지단, 또 대한민국 보디빌딩계에선 전설의 보디빌더 한동기 선수가 있었습니다. 한동기 선수 은퇴 이후로 대한민국 최고의 빡빡이로 군림했던 사나이, 네, 맞습니다. 바로 접니다. 전 국가대표 보디빌더 변현석 바디리액션 해보겠습니다. 변현석 선수는 대구 토박이로 96년 3월달에 운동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운동 시작 이후 2년 7개월 만인 1998년 11월에 열린 미스터 대구 마이너스 80kg으로 출전해 3위를 기록하며 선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강 빡빡이 변현석 선수의 주요 경력을 살펴보면 2004년 미스터 대구 마이너스 75kg 1위, 2008년 춘계 보디빌딩대회 국가대표 선발전 마이너스 85kg 1위, 2008년 동아시아 보디빌딩대회 마이너스 90kg 2위, 2008년 미스터 대구 마이너스 85kg 1위, 2008년 YMCA 보디빌딩대회 마이너스 80kg 1위, 2008년 한일 보디빌딩대회 마이너스 80kg 2위, 2019년 YMCA 보디빌딩대회 마이너스 80kg 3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2009년 용인시청 보디빌딩 팀에서 퇴사한 이후 오랫동안 시합에 나오지 않았다가 2017년 복귀해 다시 보디빌딩 경쟁에 뛰어들고 있는 변현석 선수의 장단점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변현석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을 꼽으라면 전 서슴없이 그의 자연미를 첫손에 꼽을 겁니다. 173cm의 중키에 웬만한 여자보다 더 작은 두상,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머리가 더 작아 보입니다. 굉장히 넓은 어깨 프레임, 짧은 허리, 긴 다리는 보디빌딩을 하기에 정말 좋은 조건을 타고났습니다. 멀리서 봐도 다른 선수들과 비교해 몸매가 너무 이쁜 걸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레전드 바디빌더 강경원, 박인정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만큼 자연미가 굉장히 좋은 선수가 바로 변현석 선수입니다. 그의 두 번째 장점은 바로 그의 하체입니다. 전체적인 하체 근육 모양이 항아리 모양으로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으며 하체의 분리도 또한 봉공근이 선명하게 보일 정도로 정말 좋은 편입니다. 체급 내뿐만 아니라 다른 체급을 통틀어서도 변현석 선수만큼 잘 발달된 하체 근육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세 번째 그의 장점은 바로 등 근육입니다.
2번 등펴기 포즈에선 도리안 예이츠를 연상시킬 정도로 광배근이 정말 잘 발달되어 있으며 4번 등 포즈에서도 등의 분리도, 두께, 너비 어디 하나 부족한 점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가 2008년도 YMCA 보디빌딩 대회 그랑프리전 비교심사에서 경량급의 최강자로 불리는 박경모 선수에게 이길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잘 발달된 등 근육 덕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원래는 등 근육이 굉장히 평범한 그였지만 2008년도에 보디빌딩 시합 준비를 하면서 턱걸이만 보조운동으로 매일 최소 30세트, 최대 50세트 이상까지 한 덕분에 등 근육을 많이 발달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피나는 노력 덕분에 2008년도에만 6개의 시합에 출전하며 전국대회 2번 우승, 국가대표에 2번 선발, 용인시청 실업팀 입단이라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는 변현석 선수의 약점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의 최대 약점은 어깨입니다. 어깨의 전체적인 크기가 좋지 못하며 특히 후면 어깨의 발달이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보디빌딩 규정 포즈 중 비교 심사에 꼭 들어가는 3번 옆가슴 포즈에서도 그의 어깨가 많이 약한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어깨 프레임은 넓은 편이지만 그의 어깨 근육 발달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리고 변현석 선수의 가장 큰 약점은 바로 복근입니다. 7번 복근 포즈를 잡을 땐 복사근까지 발달이 잘 되어 있지만 라인업이나 1번과 2번 같은 전면 포즈를 취할 땐 복근의 선명도는 좋지 못한 편입니다. 복근 발달을 위해 하루 복근 운동을 1000개까지도 했지만 등과 반대로 그의 복근은 보완이 되지 못했습니다. 어깨 후면과 복근의 발달 유무가 앞으로 그의 선수 생활의 가장 큰 숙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한보디빌딩협회 전 국가대표 보디빌더 변현석 선수의 바디 리액션을 해봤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제 몸에 대해서 분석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보기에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박경모 선배님을 이겼다는 건 2008년도 YMCA 보디빌딩 대회 그랑프리 결정전에서 비교심사에서 제가 딱 한 번 이겼습니다. 첫 번째 비교심사에서만 제가 박경모 선배님을 제치고 불려 올라갔고요. 그 이후에 비교심사에서는 단 한 번도 심사위원들한테 호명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한 번이라도 <laughs> 이긴 거는 이긴 거니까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전 햇수로 한 25년 정도 보디빌딩 했고요. 앞으로도 할 수만 있으면 25년은 더 보디빌딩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moving, yeah, I'll do it 'cause I'm in the zone and you know.